사람에게 가야죠. 잘 될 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I need a second to take a breath to keep me guessing with what you said. You're in my head. We're under pressure, we're sinking deep, like stormy weather. Can't seem to breathe when you're with me. If you're gonna break me, I know I won't stay. I don't wanna wait here, you push me away. If you're gonna choose, you don't know what to do. I don't wanna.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소란을 떨고 싶은 곳은 아니네요. 별로 깔끔한 동네는 아니군요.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원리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 있습니다. 음, 학창 시절이라 특별할 건 없었죠. 만들었다는 것에 의의를 둬야겠네요. 자, 뭐가 들었을까요? 학교 밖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것들도 있더군요. 숲은 의외로 돈이 됩니다. 진짜로요. 자, 뭐가 들었을까요? 적당히 쓰다가 다른 걸로 바꿔야겠네요. 투자 대비 괜찮은 결과입니다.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나뭇가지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만들었다는 것에 의의를 둬야겠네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할 수는 있겠습니다. 잃어버리면 꽤 손해겠습니다. 넓고 조용한 숲이네요. 적당히 쓰다가 다른 걸로 바꿔야겠네요. 나뭇가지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자, 뭐가 들었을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팔 수는 있겠습니다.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좋은 출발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호텔이라 꼭 출장 온 기분이군요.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잘 될 겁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빈틈투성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모래만큼 돈이 있으면 좋을 텐데요. 잘 될 겁니다.
잠시 집중.
죽어주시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쪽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바다가 있지만 수영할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호텔이라 꼭 출장 온 기분이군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학, 진짜 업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죽어주시죠. 모래만큼 돈이 있으면 좋을 텐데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도망갈 수 없어. 심판의 시간이다.
여기까지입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건 아닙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어딜 가든 부자는 있죠. 반대도 그렇고요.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옛날 생각나네요. 좋은 고객들이 많았는데. 이거 어디서 만들었죠? 관련주 사고 싶은데요. 바다가 있지만 수영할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아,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바다가 있지만 수영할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자원은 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 잘 된 거군요. 여기까지입니다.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아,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자원은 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 모래만큼 돈이 있으면 좋을 텐데요. 자원은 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 호텔 서비스는 돈에 비례하죠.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잘 될 겁니다.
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 호텔이라 꼭 출장 온 기분이군요.
있을 거야.
죽어주시죠! 아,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 이리하죠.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잘 될 겁니다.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 주세요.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저는 언제나 공정한 거.